극단 화성에서 본 지구 대표 한혜수라고 합니다. 저희는 사라진 역사를 만드는 사람들, 제목은 그렇고요. 부제는 마당놀이 남양 도호부사 납시오라는 공연 교육 프로그램이었는데요. 5월 달부터 11월 달까지 6개월 넘게 긴 호흡을 가진 그 시민 연극 교육 프로그램입니다. 축 남양 연예인 팀 탄생. 우리는 남양의 연예인이다. 투명 모든 색을 그 다른 색을 다 담아낼 수 있는, 저희가 그냥 공연이 아니라 화성시 남양의 그 일제강점기 때 사라졌던 남양 도호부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삼은 이야기여서 뭐 자연스럽게 대사의 의미를 생각하다 보니까 마을의 역사에 대해서도 서로 굉장한 식견을 가지게 되시는 걸 보고 토론하시고 이런 걸 보고 아, 이 프로그램을 만들길 잘했구나. 김지후 학생이요. 어른들이 하도 대사를 못 외워가지고 그 친구 오락하고 게임하고 있다가도 자기 씬이 되면 그냥 노래도 나오고 대사도 나오고 그냥 누르면 나와요. 저희가 2015년에 극단 화성에서 본 지구의 창단 목표 중에 하나가 화성시의 지역 역사를 연계한 문화 컨텐츠를 개발해보자였어요. 그런데 그 꿈이 어떤 작은 퍼즐이 맞춰진 것 같아서 아주 큰 수확이라고 생각합니다. 무모한 도전. 무모한 도전이었던 것이 점점 실현이 되면서 아, 이걸 무모한 도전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제 좀 더 체계화시켜서 예술가와 시민들이 함께 즐기는 문화예술이 그걸 얼마든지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줄 수 있으니 예술가와 시민이 문화예술을 통해서 자꾸 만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기획해 봐야겠다라는 또 제 무덤을 파는 <laughs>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 Yes! Let's play 'em!